빌레몬서 4절 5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아멘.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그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바로 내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한다. 우리의 바로 우리의 기도하는 대상이 내 하나님이 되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사도 바울의 이 그 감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또한 배워야 될 두 번째 기도의 원리는 바로 기도는 항상 감사의 기도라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에 있어서 내용이 감사로 시작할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기도 자체가 감사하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이 기도 앞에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신앙은, 우리의 모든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가장 우선적인 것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죠. 결국 우리의 믿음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신다. 어떤 행위나 어떤 공로나 대가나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드려서 뭔가 주님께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것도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의 전부를 주신 것처럼 이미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주셨고 또 이미 그 모든 것을 예비하고 계신다 라는 그 은혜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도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이미 받았고 또한 그것을 내가 받아 누릴 줄 믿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항상 이 감사로 시작해야 되고 또한 감사하는 자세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신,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평강 때문에 감사하면서, 그래서 항상 기도할 때는 제일 먼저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그 은혜 감사하면서 주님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고백하면서 항상 우리가 나아가야 돼요. 우리가 이제 기도라고 하면 자꾸 이렇게 뭔가를 내가 간구하는 것이다. 이 간구에 이제 초점을 두다 보면은 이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간구를 할 때도 또한 하나님께서 그걸 주실 줄 믿고 또한 기도를 해야 되죠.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죠. 믿음으로 기도해야 우리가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또 성경에서도 이 말씀하고 있는데, 그 믿음으로 어떻게 기도하냐? 감사하면서 기도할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은혜를 주셨고 모든 은혜를 예비하고 계심을 믿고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그렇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이 내 기도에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또한 믿기 때문에 그것이 또 내 삶 가운데 현실적으로 이제 미래에 이루어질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응답하실 줄 믿고, 그래서 그게 꼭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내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서 넘치도록 주님께서 나에게 갚아주시고 또 응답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미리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기도의 특징적인 것은 이제 서신서를 보면 항상 사도 바울이 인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편지를 주고받는 편지를 보내는, 편지를 받는 사람에 대해서 기도하는, 중보기도하는 내용이 항상 그 다음에 등장하고 있어요. 예. 근데 그 기도에 있어서 또 항상 사도 바울은 이 많은 경우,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감사하면서 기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빌레몬에 대해서 기도할 때마다, 빌레몬을 생각할 때마다 참 하나님께 감사하게 된다. 이런 어떤 구체적인 특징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서도 이 사도 바울이 기도할 때에 기도와 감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감사가 주동사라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하면서 기도한다 이게 아니고 기도하면서 감사한다. 감사가 더 이렇게 주된 의미, 주된 본질이란 말이죠. 그래서 결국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삶의 근본적인 토대인 것처럼, 그래서 우리의 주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의 신앙생활의 항상 근본적인 토대는 주님께 대한 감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기뻐하면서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결국 하나님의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가장 근본적인 믿음의 자세는 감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죠. 우리의 삶에서 일시적으로 그래서 끊임없는 기복이 있고 희로애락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토대 위에 서 있을 때는 바로 우리는 항상 근본적인 우리의 삶의 조류는 바로 감사라는 거죠. 우리의 그 삶의 근본적인 토대는 감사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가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운데 성령님을 통해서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정해진 최종적인 우리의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토대는 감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한다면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또 기도 응답이 받기를 원한다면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기도라고 하면은 힘들고 어려운 일, 정말 감사할 수 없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기도한다, 우리가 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만, 그게 아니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해야 된다. 또 감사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삶은 그래서 감사와 기도가 선순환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정상적이고 가장 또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내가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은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을 받고, 또 응답을 받으면 또 감사하게 되고, 또 감사하니까 또 더 큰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또 더 큰 감사를 충만하게 되고, 또 그러면은 더 큰 또 주님을 향한 또 기뻐하면서 기도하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기도와 감사가 선순환을 이루면서 점점 더 우리의 믿음이 커져가고, 우리의 믿음의 확신이 커져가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또한 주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그 은혜의 열매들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또 여기서 항상 사도 바울이 항상이라는 말을 또 자주 사용하는데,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항상이란 말이 이제 여기 감사를 수식한다라는 견해도 있고 기도할 때를 수식한다는 견해도 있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감사를 수식한다라고 보는 견해들이 더 우세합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 항상 이 감사와 기도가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항상 감사하고, 그렇기 때문에 또 항상 기도하고, 또 항상 기도하기 때문에 항상 감사할 수 있고, 우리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항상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 있으면은 항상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에 든든히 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내가 항상 감사하면은 또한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늘 깨어서 기도하는 자세는 항상 감사하는 거예요. 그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항상 감사한다라고 할 때에 기억해야 될 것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기 이제 빌레몬을 생각하고, 그래서 빌레몬에 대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제 감사한다라고 하는데, 항상 감사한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빌레몬이 항상 사도 바울에게 정말 사도 바울이 감사할 만한 그러한 기쁨을 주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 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빌레몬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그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약속은 바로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을 통해서 항상 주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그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고 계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사도 바울과도 항상 함께 계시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늘 감사하면서 또한 기도하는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이 또 빌레몬과도 늘 함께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함께 하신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또 기도할 때마다 늘 기억해야 될 것, 감사하면서 기억해야 할 것은 로마서 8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계시고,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또 우리의 안에서 항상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고, 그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항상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서 또한 항상 선하신 뜻을 가지고 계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성자 예수님과 또 성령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기도를, 그 주님의 기도를 우리가 항상 우리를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주님을 생각하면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고, 주님의 그 기도에 우리가 응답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먼저 기도한다, 내가 뭐 내 소원을 아랜다, 내가 먼저 기도한다, 그리고 주님이 응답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감사의 기도는 주님께서 나를 향하신 선하신 뜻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시고 또한 기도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 기도에 사실은 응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이 아니라 이제 사실 그렇죠. 이 성경 말씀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소망이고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위하신 선하신 뜻인데, 그건 다른 말로 하면 그래서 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말씀이시다라고 할 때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은 다 우리를 위한 기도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기도는 이루어진다. 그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라고 믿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기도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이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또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기도한다는 것은 주님의 기도를 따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의 기도에 우리가 응답하면서 기도할 때 그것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즉 땅에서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그래서 단순히 뭐 하나님은 들으시고 나는 주님께 아뢰고 이게 아니라 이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도에 응답하는 믿음으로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은 벌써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그래서 이미 대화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주님과의 교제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바로 그러한 감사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주님의 그 말씀과 기도에 응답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뜻하시는 그 모든 선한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또한 그런 감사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